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심사숙고할 시간을 가져라. 그러나 일단 행동할 시간이 되면 생각을 멈추고 돌진하라. 나폴레옹. 네, 신안산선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 안타깝게도 어, 포스코 이엔씨의 그런 사고로 인해 가지고 어, 지금 공정률이 생각보다 지금 늦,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내년 하반기 정도에는 어, 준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조금 늦어질, 늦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 최대한 안전에 의해서 잘, 어, 진행되기를 응원드리고, 신안산선, 어, 노선에 뭐 아파트 실거주하거나 또 투자하셨던 분들 조금 더 기다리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과천 집값이 계속적으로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하나 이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경기도로 지금 매수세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보다 지금 상대적인 가격이 낮은 용인이라든지 광명, 분당, 그리고 이제 여기는 나와 있지 않지만 남양주라든지 부천이라든지 그리고 고양시 쪽으로도 이렇게, 어, 상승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상승 거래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뭐 제가 오늘 본론으로 또 이야기 드릴 주제인데, 대장 홍대선이 어제 착공을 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대장 홍대선 착공 전에 지금 덕은의 아파트를 갖다 매수하셨던 분도 계실 거고, 이제 확실하게 착공하고 난 이후에 이제 매수하신 분도 계실 건데, 어, 지난 가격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어, 이런 교통 호재라든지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뭐 신안산선 포함해가지고 지티엑스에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대장홍대선 이런, 어, 호재들을 갖다 보고 난, 이런 호재들을 알고 남들보다, 어, 먼저 투자하는 게 방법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최근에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는 것들이 있잖아요. 전문가분들도 역세권 대단지 신축은 불패다. 하지만 역세권 대단지 신축 이 세 가지 요건을 갖다가 막 뭐 부합되지 않는 거라, 않는 그런 지역이, 지역이더라도, 어, 두 곳 정도는 만약에 부합된다고 하면 움직이셔도 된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네, 지금 보니까, 어, 지방에서도 이제 붉은색이 이제 계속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은 지방에, 어, 투자하는 거는 좀 지양했으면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항상 드렸었고, 만약에 지방에 내가 투자를 갖다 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세종이라든지 청주라든지 원주나 춘천 정도까지는 저는 괜찮다라고 이제 보는데, 지금 제가 보니까 고양시도 이제 플러스로 지금 전환을 했습니다. 특히 고양시 일산 서구 동구보다는 덕양구가 지금 매매든 전세든 상승률이 좀 더, 더 높게 지금 나타나고 있고, 제가 판단했을 때, 어, 올 십이월이 지나고 내년 일월이 지-, 내년 일월이, 어, 될 경우에는 지금보다 이 빨간색의 색깔이 조금 더 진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수도권 전, 전역으로 아마 이 빨간색의 분위기가 확산될 거라는 이야기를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네, 제가 모건 하우젤의 불변의 법칙을 책을 읽고 있는데, 어, 비극은 순식간이고 기적은 오래 걸린다. 이 내용이 참 와닿아서 오늘 감스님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좋은 일은 작고 점진적인 변화가 쌓여서 일어나므로 시간이 걸리지만, 나쁜 일은 갑작스러운 신뢰 상실이나 눈 깜짝할 새에 발생한 치명적 실수 탓에 일어난다 라고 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모건 하우젤의, 어, 인생 불변의 법칙, 불변의 법칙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스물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하던데, 저는 가장 단순하게 내가 꾸준하게, 뭐 예를 들어서 꾸준하게 내가 어떤 일을 해 나간다고 하면 당장 성공의 열매가 오진 않겠지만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것이고, 내가 나쁜 일을 갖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언젠가는 더, 어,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스님들은 이왕이면 착한 일, 선한 일, 그리고 투자도 내가 갑자기 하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투자도 점진적으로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해 나가실 것을 이야기 드리면서, 감사 스마일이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늦추지 말아라. 그리고 이십 대 때, 삼십 대 때 정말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지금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 계시는 분들 중에 내 집이 있으신 분들은 큰 걱정 없이 지금 뭐 경기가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버틸 수가 있지만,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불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드렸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내가 행동하게 되면 가능하다는 말씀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입니다. 드디어 대장홍대 광역철도가 어제 착공식을 했습니다. 수도권 서부의 미래를 여는 감사스마일이 작년에도 대장홍대선 착공이 할 거다, 올 초에도 할 거다고 했는데 정말 많이 늦은 감이 없지, 않, 없지 않지만 그래도 대장홍대선이 계획대로 착공식을 했습니다. 어, 어제, 어, 국토교통부 장관님 주재로 해가지고 일단 기념식이 개최가 됐는데, 어, 참, 어, 감개가 무량합니다. 어, 이십오 년 십이월 제가 이 소식을 뭐 정말 수많은 이야기를 드렸고, 특히, 어, 덕은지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하루 빨리 착공이 들어가기를 손꼽아 기다렸는데 정말 기쁜 소식을 오늘 이야기 드려, 드리게 돼서 참 다행스럽고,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많을 거라는 말씀을 먼저 소결론으로 드리고 살펴드릴 텐데, 일단 착공 후에 칠십이 개월의 공사를 마치면 삼십일 년 개통이 가능할 전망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어, 착공식을 갖다 해서 뭐 당장 뭐 개통을 하진 않겠지만, 어, 아무 문제 없이 잘 진행돼서 삼십일 년에 개통이 될 때 감사스마일 현장에 가서, 어, 그런 현장 스케치 영상을 좀 담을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 노선이 개통되게 되면 그간의 철도교통 소외지였던 부천시 고강동이라든지 서울 양천구 신월동, 그 다음에 고양시 덕은지구, 그리고 이제 상암동에 계시는 분들이 큰 수혜를 받을 거다는 말씀 드리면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곳 두 곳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부천 대장 신도시하고 그 다음에 덕은지구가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아무튼, 어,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찐팬분 중에서도 이 덕은의 아파트를 갖다가 정말, 어, 재작년에 매수를 했는데, 참 제가 재작년에 매수할 때도 제가 그런 이야기 드렸거든요. 대장홍대선 착공할 거니까 착공하기 전에 매수하셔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을 때 제 이야기의 의견에, 어, 많이 공감해 주셔가지고 계약을 해서 다행스럽다는 말씀 드리고, 또 제 방송을 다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대장, 어, 대장 홍대선 착공이 들어간 이후에 덕은지구 들어가는 게 조금 가격이 무거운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저는 들어가야 된다, 들어가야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면 삼 기 신도시의 부천 대장이 지금 부천 대장 제일 도시 첨단 산업단지와 그 다음에 이 도시 첨단 산업단지에 디엔솔루션즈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대한항공이 지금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대장 신도시를 부러워하는데, 어, 저도 대장 신도시 부럽고, 또 삼 기 신도시 대장에 또 본청약을 갖다가 되신 분들, 그 다음에 사전청약에서 본청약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앞으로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정말 대장 신도시의 위상은 달라질 거라는 말씀드리면서, 이 대장 홍대선 착공으로 인해 가지고 대장 신도시의 더 분위기는 앞으로 더 경쟁률이라든지 그런 집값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부동산의 가치가 더 높아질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콕 하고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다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싹 다 덕은이네, 아, 싹 다 덕은이네요 라는, 어, 빈센조님의 올댓고향의 최고가 아파트를 찾아봤더니 일 등부터, 어, 진짜 팔 등까지 여기에 지샘프를 제하고 전부 다 진짜 일 등부터, 어, 팔 등까지가, 어, 지샘프가 칠 등이고 전부 다, 어, 이십오 년 시월 일일부터, 어, 십이월 십삼일까지, 그러니까 평형, 어, 삼십사, 삼십사 평을, 어, 그걸 기준으로 한 게 아니라 최고가 아파트로 따져봤더니 진짜 놀라, 놀라울 정도로, 어, 덕양구로 기준했을 때는 덕은이 지금 원탑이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양시의 삼 대장을 갖다 이야기를 하는데, 어, 킨텍스, 덕은, 그리고 저는 지축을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어, 저하고 생각이 또 다르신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어, 지티엑스 A가 개통을 하게 되면 저는 지축이 그래도 충분히 삼 대장 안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물론 대곡역세권의, 어, 능곡뉴타운이라든지 화정에 있는 아파트들도 물론 가격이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제 준신축 위주로, 어, 되어 있는, 그리고 또 연신내역하고 두 정거장이면 또 갈 수 있는 지축지구가 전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제 덕양구에서는, 어, 또 마곡과 그 다음에 상암 디엠씨를 갖다 배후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이 덕은에 있는 아파트들은 지금보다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혹시라도 감스님들 중에서 어, 덕은지구의 아파트를 갖다가 매수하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매수하셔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혹시라도 관련해가지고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감사스마일도 부동산 하고 있으니까 감사스마일에게 문의하셔가지고, 어, 직접, 어, 임장도 한번 해보시면 더 좋을 거라는 말씀 드리고, 어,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장홍대선 착공, 김윤덕 장관 수도권 서부 쾌적한 출퇴근에 이제 정말, 어, 신호탄이 쏴졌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대장지구로부터 마포 홍대 입구까지 해서, 어, 이천삼십일 년 개통 목표로 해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연결되지는 않지만 이 파급 효과는 뭐 구 호선 환승이라든지 이 호선 환승까지 다 되기 때문에 상당히 파급 효과가 클 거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리고 이제 마곡을 갖다가 또 출퇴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고양시에서 이제 덕은에서 이제 대중교통으로도 십 분대로 이제 마곡을 갖다 출퇴, 출퇴근할 수 있는, 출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지금 놓여 있다는 말씀을 오늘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어, 총 사업비가 육 년간 재정 일조 원, 민자 일조 천억 등의 이조 천억 규모로 이제 들어가는데, 개통 후에 사십 년간 민자 사업자 운영을 담당할 예정이고, 대장 홍대선이 개통되게 되면 그간의 철도교통 소외지였던 부천시 고강동, 서울 강서구 신월동, 고양 덕은지구 등의 철도역이 신설되는데, 진짜로 여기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부천 대장 신도시 인근에서 서울 홍대 입구까지 이동시간이 한 시간 정도 걸리는 시간대를 이십 분대로 대폭 단축하기 때문에 수도권 서부 주민분들이 진짜로 큰 혜택을 받게 되고, 어, 큰 혜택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도 이제, 어, 들썩일 것이라는 말씀드리면서, 이 대장홍대선 착공을 한다 한다 마-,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만 듣다가 이제 드디어 대장홍대선 착공 들어갔기 때문에 원종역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서해선도 지금 다니고 있다, 있다 보니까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양역 같은 경우도 이제 더블 역세권이 되다 보니까 일단 가양역과 원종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갖다가 혹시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면 더 좋은, 어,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덕은지구에 진짜로 큰 호재다 하는 말씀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덕은에 물론 모든 아파트들이 다 좋지만 위프라임 트윈타워 맞은편에 이제 덕은역이 들어올 예정이다 보니까 가장 수혜가 가장 대장 아파트가 될 것은 앞으로 디엠씨 자이 더 리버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디엠씨 자이 더 리버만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디엠씨 자이 더 리버가 올라가면 덕은의 전체적인 아파트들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국방대학교 부지 이야기를 갖다 많이들 하는데 제가 어 제, 저희 단톡방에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국방대학교 부지 관련해서 분양 관련해서 제가 작년에 올해 또 이야기했던 내용을 가지고 이제 챗지피티가 대, 답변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국방대학교 부지가 분양을 내년에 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고 이쪽이 이제 국방대학교 부지거든요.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린벨트도 아직 해제가 안 됐기 때문에 내년에 그린벨트를 해제를 하게 되면 내후년에 아마 분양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대장홍대선 착공으로 인해 가지고 어, 국방대학교 부지 또 분양도 탄력을 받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국방대학교 부지가 싸게 분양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 최하 십억이다. 그런데 십억도 아니라 거의 한 십이억에서 전후가 분양가가 책정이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물론 여기를 공공분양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어, 도시개발 구역이다 보니까 민, 공공분양보다는 민간분양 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건 한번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그래서 많은 지금 고양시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국방대학교 부지를 기다리고 계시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런 뭐 확실한 그런, 어, 분양 가이드라인이든 아니면 분양가가 나오게 되면 제가 바-, 제가 판단했을 때, 어, 덕은지구의 인기가 더 높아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나는 덕은에 좀 들어가기가 조금 현실적으로 좀 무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로 옆에 인접해 있는 향동이라든지 그다음에 원흥지구도 좋아 보인다는 말씀 드리고, 앞으로 이제 대장 홍대선뿐만 아니라 고양시의 여러 가지로, 어, 지티엑스에이 호재도 있고, 그리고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 박석고개에서 향동까지 또 이제, 어, 도로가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 이 공사도 아마 내년 하반기 정도가 되면 완공이 될 것 같으니까 그때가 되면 이제 은평구에서도 이제, 어, 향동으로 오기도 상당히 편해지는 거고, 또 알고 계신 분들 알고 계시지만 지축에 지금 교량이 내년 하반기에 또 완공이 되기 때문에 지축에서도 이제 자차로 해서 향동이든 그다음에 자유로를 갖다 접근하는데 기존에 있는 원흥강매 도로를 이용하지 않고 바로 또 내려올 수 있는 도로들도 확충되니까 여러 가지로 창릉천 벨트에 있는 아파트, 창릉 신도시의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앞으로 더 큰 반사 이익을 볼 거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이건 부러운 소식인데요. 부천시에서 이제 대한항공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과 대장산단 입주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네 개 기업이 참여를 할 거고요. 사천백억 원 규모의 토지 매매 계약도 완료됐다. 그래서 또 마침 이제 어제 대장홍대선 또 광역철도 사업도 지금 착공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대장 신도시에 큰 호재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다고 하면 삼 기 신도시인 창릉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 기업 유치는 빠르면 대기업 유치는 내년에 이제 결정이 될 것이고요. 자정용지 그 분양은 어 이십칠 년에 지금 분양을 계획하고 있더라고요, 엘에이치에서. 그런데 만약에 대기업이 내년에 이제 어 결정이 된다고 하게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자정용지의 필지 분양도 완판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일산 테크노밸리가 지금 분양에 성공 실패를, 그러니까 분양, 분양에 실패를 했는데 완판을, 분양, 일산 테크노밸리 필지 분양을 갖다가 어, 완판하지를 못했는데, 그것들을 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일산 테크노밸리보다 어, 창릉이든 대곡에 들어가기를 갖다 기업 오너 입장에서나 아니면 기업에 있는 실무자 입장에서는 그게 그쪽으로 들어가기를 지금 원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대장 신도시에 지금 들어가는 기업들을 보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천공항이라든지 김포공항이 또 근처에 있고, 또 그 주변에 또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다 보니까 직주 근접을 또 생각하는 대기업들이 분명히 들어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대장 신도시만큼의 멋진 대기업들이 어, 창릉에 들어올 거다라는 그런 확신적인 이야기를 저는 이야기 드립니다. 앞으로 뭐 창릉이 이제 내년에 본청약이 들어가게 되면 어, 창릉에 기존에 있는 창릉 첫마을의 인기보다 앞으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 블럭의 어, 본청약 경쟁률이 더 셀 거고, 뭐 분양가가 비싸더라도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청약을 하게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빠르면 내년에 이제 지티엑스에이 컴팩트 시티의 윤곽이 드러날 것이고, 또 제가 이야기 드렸던 에스케이든 롯데든 엘지든 아이비엠 이 네 개에 있는 대기업들이 아마 창릉에 이제 들어오기 위해서 물밑 작업을 하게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내년에 감사스마일이 어 지금 부천 대장 신도시의 기업 유치를 타는 것처럼 내년에 창릉의 창릉 신도시의 대기업 유치의 기쁜 소식을 꼭 전해드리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어, 추가적으로 어, 회사야 좋겠죠. 우린 어디서 사나요? 마곡행 직원들 눈물의 집 구하기. 제가 일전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는데, 지금 마곡지구의 인근에 지금 일만 천 가구의 대단지 마곡 엠밸리가 전세 매물이 지금 소-, 거의 이십칠 건밖에 안 되고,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어, 매물이 완전 잠겼다고 합니다. 마곡동의 전세 가격도 지속 상승 추세 보이자 금액 부담에 방화라든지 발산 등으로 수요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고, 또 덕은에 있는 또 아이에스 동서의 본사가 또 덕은에 이제 이전을 갖다가 할 계획을 갖다 내년에 갖고 있다 보니까 덕은지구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덕은에 있는 전세, 심지어 이제 덕은에서 집을 못 구하신 분들은 상암이라든지 향동, 원흥까지도 지금 집을 갖다 구하는 수요들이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그게 다 제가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이 기업 유치의 그런 직주 근접, 대기업이 하나 들어오게 되면 모든 소부장이 또 같이 따라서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 어, 주택 가격이든 또 토지 가격이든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장 그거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다들 아시겠지만 마곡입니다. 마곡. 그래서 저는 마곡에 갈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지만 마곡처럼 제이의 마곡이 창릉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은 어, 제 이야기에 또 공감하지 못할 수 있겠지만 제가 엊그제 코엑스 마곡에 갔을 때도 그런 느낌을 가졌고, 엘지가, 엘지 사이언스파크가 마곡에 들어오면서 마곡의 지형을 바꿔놓은 것처럼 또 부천대장에 에스케이가 지금 들어가서 또 지형을 또 바꿔놓을 거고, 창릉도 제가 봤을 때는 어, 네 개에 있는 대기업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엘지나 에스케이가 들어오면 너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는데, 제 바람대로 제이의 또 마곡이 창릉에서 열려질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같이 힘을 좀 모아주시고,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대장홍대선 착공이 모든 고양시에 있는 분들의 수혜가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서북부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큰 또 어떤 원동력이 또 될 거다는 말씀 드리면서, 계속해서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지티엑스 에이가 개통한 거와 고양시의 집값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정말 많지만 그거는 내년 유월 이십칠일이 지나고 나면 알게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고양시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낮게 눌러져 있을 때 오히려 지금이 기회라는 말씀 드리면서, 제가 작년에도 덕은 아파트를 갖다가 매수하라, 올 초에도 덕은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지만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살 수밖에 없거든요. 왜? 이제 또 착공이 들어갔으니까. 하지만 남들과 좀 다른 인사이트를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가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대장홍대선 착공이 계획되어 있었고 드디어 이제 대장홍대선이 어제 착공을 했습니다. 물론 착공했다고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게 끝난 건 아닌데, 중요한 거는 부천 대장에서 이제, 어, 홍대 입구까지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어, 구간에 드디어 착공을 했고, 이천삼십일 년에 개통을 하게 되면 그 기대 효과는 엄청 클 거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대장 신도시에 왜 지금 이 대한항공이라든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들어갔을까요? 이 교통 때문에 들어간 거거든요. 만약에 대장홍대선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면 아마 인천 계양, 계양신도시를 보시면 계양신도시는 비알티밖에 없고 지하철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계양신도시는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지티엑스 에이와 고양은평선 더블 역세권이 되는, 어? 창릉신도시에 안 들어가겠습니까? 기업, 대기업이 백 퍼센트 대기업은 들어가는데, 저는 이왕이면 창릉뿐만 아니라 고양시 전체적으로 서북부의 일자리가 정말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제이의 마곡이 될 수 있는 엘지가 저는 들어왔으면 개인적으로 좋겠다는 그런 바람을 이야기 드려보고, 에스케이도 지금 대장신도시까지 들어갔는데 창릉까지 눈독을 들인다는 걸 보면서 참 이 창릉 신도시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대기업들을 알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차 접근성으로만 인천공항으로 삼십 분 내로 갈 수가 있고, 김포공항도 이제 여기서 십 분대로 또 갈 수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공항 근처에 있고, 그 다음에 자유로라든지 강변북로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올림픽도 대로까지도 탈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기에다가 이제 지티엑스 에이까지 삼정역 정차되는 이천이십칠 년이 지나게 되면 인기는 더더욱 높아질 것이기 때문에 부디부디 감스님들만이라도 내년 전에 지티엑스 에이가 개통하는 창릉역 주변에 있는 창릉천 벨트에 있는 아파트를 내 여러 개 맞춰가지고 꼭 매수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